으쌰, 으쌰. 어, 뭐가 나오기 시작한다. 어, 뼈네? 뭐가 나오려나? 두근두근 기대돼요. 박사님, 박사님, 뭔가 나오기 시작해요. 어디 보자. 오, 이곳은, 이것은, 이곳은 공룡뼈다. 우와, 공룡? 더 파봐야지. 영차, 영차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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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건 꼬리인가 봐. 어디 보자. 이쪽, 이쪽. 엄청 크네. 더 파보면. 우와, 어, 이건 뒷다리인가 봐. 엄청 크다. 두꺼워. 우리 엄마 허벅지보다 두꺼워. 더 파봐야지. 이거는 왠지 가슴 부분일 것 같고. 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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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샤. 어머나, 이게 뭐야? 앞다리는 엄청 작아. 귀여운데? 파니파니야, 이 공룡이 내가 생각하는 그 공룡이 맞다면 절대로 귀엽지 않을 거야. 에? 정말요? 친구들, 친구들은 이 공룡이 어떤 공룡인지 알 수 있겠어요? 자, 어디 보자. 으쌰, 으쌰. 나머지 부분을 덮어볼까? 우와, 이빨이 무시무시하네. 무서워. 날카로운 이빨에 튼튼한 뒷다리, 그리고 큰 키. 이건 어떤 공룡이지? 난 모르겠어. 파요 박사님, 이건 무슨 공룡이에요? 이 공룡은 바로 최강의 공룡, 티라노사우루스야. 최고의 사냥꾼, 킹왕짱 공룡. 티라노사우루스는 북아메리카에서 살았고 최강의 육식 공룡이에요. 아주 강한 턱뼈로 뭐든지 물어뜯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앞발은 아주 작고 귀여운 공룡이랍니다.
자, 우선 강해 보이는 머리부터 그려야지. 사냥감을 찾아 헤매는 듯한 눈도 무섭게 그려줄래.
어, 눈도 너무 매섭다.
아까 봤던 무시무시한 이빨도 그리고.
내 앞니는 귀여운데. 이 공룡 친구는 이빨이 무서워.
큰 몸통부터 꼬리까지 쭉 그려줄 거야.
엄청 짧은 앞다리도 그려줄 거야.
앞다리는 귀엽네. <laughs>
강한 발톱이 있는 뒷다리를 그려주고
뒷다리의 발톱도 날카로워 보여. 괴물이 아니어서 다행이야. <laughs>
이렇게 그림 완성! 자, 그럼 이제 우리 무섭게 색칠을 해보실까?
좋아, 지금부터 색칠 시작! 우와, 색칠도 완성! 봐봐, 무섭지만 멋진 공룡 친구인 것 같아.
어, 괴물이 아니었어. <laughs>
나는 티라노사우루스.
나는 스피노사우루스!
으아, 우와, 내가 공룡의 왕 티라노사우루스! 나보다 인기 많은 공룡은 나와보라고 해. 으아, 우와.
아, 아, 누가 이렇게 시끄러워. 낮잠을 잘 수가 없네, 정말.
누구긴? 나 티라노사우루스님이시지? 넌 누구냐? 아유, 비쩍 말라가지고.
하, 티라노사우루스, 너 정말 예의가 없구나. 인기가 좀 있다고 소리나 막 지르고 말이야.
왜 안 되는데? 난 힘도 세고, 키도 크고, 우왕, 인기도 많고. <laughs>
채, 힘은 네가 셀지 몰라도 달리기는 너보다 내가 빠를걸? 야, 시합해볼래?
네가 나보다 빠르다고? 참나. 좋아, 한번 시합해보지 뭐. 자, 준비.
준비?
시작! <laughs>
어, 어, 아, 아이, 티라노사우루스 너! 먼저 출발했어! 야! 티라노사우루스 거기서!
무적의 사냥꾼 티라노사우루스다.
오, 우와, 공룡이 다시 살아났어.
하하하, 마법의 주사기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지.
그런데
무서워요. 쿵쿵, 쿵쿵, 쿵쿵. 어라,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? 으아, 우리를 먹으려나 봐요.
또, 또, 도망쳐!
거기서! 깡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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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빨라. 깡! 깡! 어, 그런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? 깡! 으아! 깡! 깡! 다 잡아먹겠다. 깡!